동아이병민2과 시작합니다. Delicious world. 그러니까 뭐 맛있는 세상이 되겠지? 자, 거기 본문 내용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봅시다. Yummy expression. Yummy 원래 뜻이 뭐야? 그치? 맛있겠다 뭐 이런 거죠. Yummy, 그지? 자, 첫 번째 문장. Can you think of any English expression about food? 너는 생각할 수 있니? 어떠한 영어 표현이지? 뭐에 대한? 음식에 대한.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지금 뭘로 들어갔죠? 의문문으로 갔잖아요. 그죠? 앞으로 English expressions about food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하거나 이야기해 줄게라는 표현이지. 그지? 그냥 야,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것보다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좀 더 부드럽잖아요. 그죠? 자, 다시 한번 Can you think of any English expression about food? It's a piece of cake. 이것도 마찬가지 뭔지 알겠지? 영어 표현 중에 하나잖아. 식은 죽 먹기입니다. Food expressions are all around us. 음식 표현은요, 우리 주변에 다 있어요. We can even, 우리는 심지어 찾을 수 있는데, them, 누구지? 그치? Food expression 연결시켜봐, 일단은. 자, 요런 거는 한 번씩 연결시켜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지칭 추론으로 나올 수 있고 다른 이게 지금 연결이 제대로 안 되면 해석 잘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문제로 잘 나오는 게 밑줄 친 뭐 they나 them과 뭐 일치하지 않는 거 이런 건 너무 많이 나오잖아. 그지? 자, 그러면 우리는 심지어 이런 걸 찾을 수 있는데 on the breakfast table. 그러니까 뭐 아침 식사의 테이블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 식탁 위에서도. Take a look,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보세요. At the popular Western breakfast dish, Egg Benedict. 아주 인기 있는 뭐 서양의 아침 식사 메뉴 Egg Benedict. 선생님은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예. 자, 이거 한번 예시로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라는 거지. 됐나? 요게 지금 컴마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요. Egg Benedict라는 게 서양의 아침 식사에서 아주 유명한 거래요. 자, it is made with egg, bread, Canadian bacon, salt, and sometimes cheese. Egg Benedict? Egg Benedict? 맥도날드 아침에 팔아요. 그죠? 그리고 얼마 전에 갔더니 어디 있냐면 거기 스타벅스인가요? 거기도 있는데 그건 좀 먹을만해요. 맛은 없진 않은데. 자, 어쨌든 볼게요. 자, 계란과 빵과 뭐 Canadian 베이컨과 소금과 되게 간단하죠. Sometimes cheese, 가끔씩 치즈로 만들어집니다. It's made with.
뭐, 뭐뭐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with 뒤에 재료가 나오는데 선생님 with 대신에 of를 쓰고 for를 쓰고 from을 쓰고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요. 이 전치사는요. 이걸 또 동그라미 쳐놓고 from 쓰는 게 좋겠니? of를 쓰는 게 좋겠니? 안 물어봅니다. 근데 일단 전치사가 나오는 게 좋긴 하겠죠. 그죠? 뒤에 갑니다. Did you know that each of these ingredients has its own English expression with a story behind it? 넌 알았니? 각각의 재료들, egg나 bread나 canned bacon이나 salt 뭐 이런 것들 다 있지. 그래서 이런 각각의 재료들이 has는 밑줄 스스로의 영어 표현이 그 뒤에 뭐 이야기가 있는 고유의 그들 스스로의 영어 표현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뭐 이런 의미가 되겠지? 됐니? 자, 그런데 왜 has일까는 한번 선생님 확인을 해봅시다. 얘는 자, 메모 한번 해볼게요. 보통 우리 수일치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 생각보다 자주 나옵니다. 수능에서도 몇 번씩 물어봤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좀 옛날 거긴 하지만. 뭐냐면요. 이겁니다. Both 하고요. Each. 생각할 때 both하고 each를 니네들은 완전히 다른 뜻으로 알고 있잖아. 그죠? Both hands는 양쪽 손 다죠. 양쪽 손 다에 뭔가 물건을 들었다라는 표현과 각각의 손은 물건을 들고 있다라는 말은 같은 말이잖아, 어떻게 보면. 이해 안 돼요, 아직까지? Both하고 each는 둘 다고 각각이긴 하지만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출입구가 두 개야. 양쪽 출입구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와 각각의 출입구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는 같은 뜻이잖아, 맞지? 그래서 의미가 같은 결로 많이 나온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일단 얘가 물어보는 거는 both는 어쨌든 간에 복수야. 어떤 경우든 each는 단수. 그래서 both 뒤에는 명사가 올 때도 복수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명사 뒤에 s 붙어야 되고요. Each는요. 명사 뒤에 s가 붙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예전에 그 모의고사 수능에 나왔던 게 뭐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Both 쓸 아니 그 both 쓸래 each 쓸래가 나왔는데 얘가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잠깐만요. Both 쓸래 each 쓸래 냈는데 뒤에 many 나온 거야. 뭐가 답이야? 당연히 이놈이잖아. 복수니까. 그지? 자, 그리고 얘는 한 가지 더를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Each of the 복수명사의 형태입니다. 이 복수명사의 각각은. 그러면 얘는 each가 여기서는 주어 역할을 또 하자. 그죠? 그럼 is 쓸까 are 쓸까? 당연히 is를 써야 되겠지. 그죠? 요거 때문에. 자, 문제로 돌아가 봅시다. 본문 내용 갑니다. Each of these ingredients. Each가 있네요. has가 나오죠? 반드시 연결시키세요. 네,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봅니다. 각각의 재료들은 그 뒤에 그 이야기가 있는 그런 영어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Let's find out more. 좀 더 한번 알아볼까요? 자, 그러면 각각의 것에 대한 또 소제목 정리해서 갑니다. 확인합니다. Oops. 왜 안 넘어가? 오케이. 자, 두 번째 확인할게요. 본문 2번. Yummy expression 두 번째. She had egg on her face. 자, 요 표현 한번 보시고요. 아, 얼굴에 계란이 묻었어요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 제목이야. 의미는요. She was very embarrassed. Embarrassed 이 뜻이 뭘것 같아요? 그쵸? 망신당하다. 부끄럽게 하다. ing 쓰지 않죠? 그녀는 되게 망신을 느끼고 있는 거야. 됐나? 그래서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Ing 쓰지 마세요. 이거 감정 유발, 그리고 감정을 유발시키면 ing, 느끼면 ed라 그랬지. 그죠? 자, 그럼 볼게. Story behind it. 이제 여기에서는 egg라는 표현을 가지고 얘기를 하겠다는 얘기야. 자, long ago, some crowds were overly responsive to theatrical performances. 자, 일부의 관중들은 overly, 이게 뜻이 뭘 것 같아? 너무, 몹시 이런 의미잖아. 지나치게 responsive, 응답, 빠른 응답을 보이는 거야. 그래서 너무나 공연, 그러니까 어디에 theatrical performance니까 연극이구나. 아까 좀 잘못 읽었네요. 그래서 연극 공연에 반응이 매우 빨라서 과도하게 빠른 거였지. 그죠? 오래전 몇몇의 crowd는 군중은 overly responsive, 되게 반응이 빨랐습니다. 과도하게 theatrical performances. 됐죠? When they did not like the performance, 그들이, 이때 they는 연극을 하는 사람들일까 아니면 관중들일까? 관객들일까? 당연히 crowd죠. 나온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소설 쓰면 안 돼. performance 나왔지 performer가 나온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그 관객들이 그 공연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they 역시 관객들입니다. Threw things at the performer. 그 연기자한테 던지죠. 물건들. 우리 영화나 이런 거 보면 막 나오잖아. 그죠? Sometimes even eggs. 그래. 이거 계란 던지는 거. 그죠? 간혹가다 등장하죠. 이런 것들은. 그죠? 지금도 뭐 시위 같은 거 하면 계란 던지고 이래요. 그죠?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 없이 having egg on the face was 앞에 끊어주세요. 왜 was죠? 그렇죠. Having이 지금 주어야, 동명사 주어. Ing로 시작하는 건 두 가지 형태 있다 그랬다, 그지? 이것처럼 ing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고 나서 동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콤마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든지, 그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해석법이 달라져요. 자, 어쨌든 얼굴에 여기에서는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계란을 이렇게 맞아서 터지는 거죠. 그래서 이 계란을 뒤집어 쓰는 것은 was very embarrassing. 역시 ing 동그라미. 아, 이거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겠네요. 그죠? 그래서 embarrass의 형태를 적으시오에서 밑줄 그어놓고 물어볼 수 있어. 그래서 이때 뒤집어 쓰는 그 행동 자체는 되게 당혹스러운 그 감정을 유발시키는 거니까 아니죠. 그죠? 자, 이제 별표입니다. 보나마나 별표죠. 서술형이다. Not only A but also B는 너무 많이 했어요. 뭐죠? 그치? A뿐만 아니라 B. 보통 이렇게 나올 때는 B를 강조한다 얘기했었는데 not only가 먼저 튀어나와 버렸잖아요. 그죠? 이때 did the appearance look funny 이렇게 됐지. 요거 별표. Not only 자체가 부정어구이기 때문에 not only A, A가 절의 형태인 경우 뒤에는 도치가 돼야 된다. 이 도치라는 건 주어 동사의 위치를 그냥 단순하게 바꾸는 게 아니라 비동사일 때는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바꾸고 일반 동사일 경우에서는 do나 does나 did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쓴다 그랬잖아. 조동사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조동사 앞으로 보내면 돼요. 무슨 얘기야? 의문문 어순. 그래서 이 아이 봐봐. Did the appearance look 할 때 do나 does나 did 과거 나왔잖아요. 주어 나왔잖아요. 동사 원형 나왔잖아요. 의문문 어순이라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한번 외워볼 수 있도록 하고 어쨌든 우스꽝스러울 뿐만 아니라 it also meant, mean, meant, meant, 그지? 자, 이것은 또한 의미하게 되는데 the performer had given a poor performance. 연기를 잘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했어. 그죠? 실제로 뒤에 게 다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야. 야, 우스꽝스러운 건 당연히 우스꽝스러울 건데 걔는 못했어라는 의미가 돼. 굴욕이잖아. Today, 오늘날에 we no longer throw eggs at people on stage. 공연장에서는 사람한테 계란을 던지진 않아, 더 이상. No longer. 그러나 we still use this expression. 우리는 여전히 이러한 표현을 쓰는 거지. 그죠? Egg on one's face to mean embarrassing situation. 이때 embarrassing은 situation을 꾸며주죠. Ed 역시 쓰면 안 됩니다. Embarrass 단어가 세 번 등장했어요. 그죠? 그 세 번 등장하는 형태를 외우세요. 그죠? 어쨌든 자, 여기에서는 어떤 의미로 한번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당혹스러운 상황을 의미하는 거지. 여전히 당혹스러운 상황을 의미하기 위해서 얼굴에 뒤집어 썼다라는 표현을 여전히 사용합니다. 계란을 뒤집어 썼다라는 표현. 됐나요? 여기까지가 표현 중에 계란이 들어가는 표현 됐나? 자, 놓친 거 없겠죠? 그죠? 뭐 다른 거 있으면 본 수업 시간에 확인해 주시고 그 선생님한테 꼭 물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고, 본문 1번과 2번이 숙제인 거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5월 4일, 그러니까 다음 시간 목요일까지 여기 책 다 끝내져 있어야 되고 확인을 다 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그리고 그 전에 한 과가 더 나갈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